이렇게 구멍이 몇 군데 이렇게 뚫어졌지요, 배추가. 그러면 그 배추를 이렇게 잘 속잎을 펼치면서 살펴봐야 돼요. 보세요. 여기 똥 싸놨는 것 봐. 이게 틀림없이 먹고 들어갔거든요, 안으로. 예? 잘 살펴봐서 한 입, 아이고, 저는 알로 떨어져 버렸네. 금방 저 알로 내려갔거든요. 굴러 떨어져 버렸어요. 저 좁은 틈으로 들어가 버렸더니 이제 잡기 힘들죠, 저거. 예? 한 마리가 그렇게 뚫고 들어간 거예요. 요 틈 사이로 떨어져 버렸는데, 예, 카메라를 잠시 멈추고 두 손으로 펼쳐봐야겠어요. 그래서 잡아내야지. 그러면 걔가 거기서 늙어 죽을 때까지 파먹고 살아요. 똥 싸면서. 그럼 배추는 이제 버리는 거죠. 아유, 겨우 여기까지 끌어올렸네요. 이 무수 줄고리를 끊어가지고 그 좁은 틈새에서 끄집어냈어요. 어? 또 들어가네. <laughs> 또 굴러 들어가. <laughs> 이제 손으로 잡아내야지. <laughs> 아이고, 이거, 이거, 이거. 청벌레구만요. 이건 배추 흰나비 애벌레예요. 이건 청벌레는. 아, 흰나비 아니네요. 얼룩배기구만요. 여기 배추 흰나비가 아니고 배추 흰나비는 완전 청색입니다. 그런데 얘는 얼룩 점이 찍혀 있잖아요. 이건 다른 나방이에요. 에, 좀나방보다는 큰 나방이 있어요. 배추 좀나방보다 큰 나방. 그 나방 보고, 아이고, 또 얼른 생각이 안 나네요. 그 나방 벌레 같아요. 예. 어, 굴러 떨어졌네. <laughs> 이거 떨어졌어요. 이게 가지고 놀다가, 예, 얘는 이제 할 수 없이 저 세상으로 보내야지. 그럼 또 여기다 놔두면 기어 올라가요. 구멍이 살짝만 뚫어져 있어도 속에 가서는 이렇게 파먹고 살으니까 상당히 여러 잎을 피해를 입혔잖아요. 예? 처음에 여기 이파리, 그 꽃잎, 이게 구멍이 세 군데 났었어요. 그래서 펼쳐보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.
얘네들은 지금 속이 상당히 많이 올라왔어요. 근데 이러는 애들도 이 겉에, 이 겉에를 잘 살펴야 돼요. 이것도 구멍이 한, 한 방 났죠. 예? 이렇게 구멍이 한 방 나 있으면 펼쳐봐야 돼요. 펼치면 이렇게 큰 구멍이 있잖아요. 이렇게. 예? 예? 이방 거의 속을 싹 올라와서 얘는 많이 펼치기가 힘들겠네요. 왜냐하면 이파리가 다 부서져요. 그걸 강제로 펼치면 부서지니까 조금 펼쳐보다 말해야지 못 펼쳐요. 보니까 여기 구멍 났는 것이 또 뚫고 들어갔는데 틀림없이 들어갔어요, 이게. 근데 이거 진짜 더 이상 못 펼쳐보겠어요. 여기도 많이 구멍이 여러 군데 났잖아요. 이게 또 안으로 들어간 거예요, 지금. 응? 근데 이게 배추 흰나비 짓이 아니고 음, 다른 뭐, 나방이 있어요. 지금도 생각이 안 나는데 그 나방입니다. 아니, 더 이상 못 펼치겠어요. 망가져버린. 그래서 이 배추가 속 쌀 때는 특히 자주 들여다봐야 돼요. 이 속, 잎을 이렇게 감춰버리니까 속으로 들어가 있으면 아무리 약을 뿌려도 안 죽어요. 네, 더군다나 저는 친환경이라서 친환경 보호제는 일반 농약보다 약하거든요. 이게 더 안 죽죠. 일반 농약도 안 죽어요. 이렇게 된 상태에서는. 속잎으로 뚫고 들어갔는데 약이 묻어야죠. 벌레가 약이 맞아야 죽는 것인지 일반 농약도 약이 맞아야 죽거든요. 그러면 안 죽어요. 이러면 속이 상당히 많이 올라왔잖아요. 이렇게 되어 있는 애들 이거 보세요. 이게 빵꾸가 이렇게 크게 난 건 먹은 지가 진작 먹은 거예요. 이거는 펼쳐볼 것도 없어요. 왜냐면 다 먹고 내려갔거나 번데기가 되어서 날라, 나가거나 그러면 참새들이 의해서 잡아먹히거나, 예, 둘 중에 셋 중에 한 가지입니다. 참새들이 이 벌레를, 애벌레를 잘 잡아줘요. 이렇게 노출되어 있으면 참새들한테 금방 잡혀먹는데 이게 새똥이에요. 이게 참새들이 와서 잡아먹거든요. 벌레들을. 나락만 쪼아먹는 게 아니고 애벌레도 잡아먹어요.
참새들이 친환경 농가에서는 천적이거든요. 천적이요. 예. 이게 벌레를 많이 잡아주니까 천적이라고 하죠. 청벌레, 애벌레만 잡는 게 아니고 나방도 잡아먹고 뭐 곤충이라는 곤충은 다 잡아먹어요. 이게 해충도 잡아먹고 익충도 잡아먹고 그러죠. 예, 친환경 농가 입장에서는 그래도 걔네들이 고마운 존재요. 벼농사 하신 분들은 아주 골치 아프죠. 벼를 다 쪼아버리니까. 예, 이거 이방 추석 쇠고 심은 것들인데 많이 올라왔어요. 예, 칼슘을 근데 여기다 미량 요소를 좀 살포를 해줘요. 칼슘 바닥에다 주었으니까 괜찮아요. 엽면 시비는 아직 칼슘을 한 번도 안 했어요. 그런데 생리장애라는 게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. 생리장애가 일어나면은 뭔 수가 일어나냐. 여기 줄기에 검은 줄이 생기거나 갈색 줄이 생기거나 그러거든요. 그것이 붕소결핍, 결핍증 또는 미량요소 결핍증이라고 그래요. 그런 걸 예방하기 위해서 미량요소를 엽면시비를 한번 해줘야 돼요. 네. 어제 비 왔으니까 오늘 날이 좋았고, 네, 내일 오전에 한번 뿌려줘야겠어요. 미량요소를. 네. 많이, 속이 많이 올라왔네요. 이게 추석 다음날 심은 거고, 이건 구월 초에 삼 일날 심은 거고, 구월 삼 일. 이, 그건, 이건 거의 다 속이 올라왔어요. 지금 이렇게 생겼어야 하거든요. 근데 이런 것들은 속이 차도 다음 달 중순경에 김장을 할 건데, 날씨가 계속 이십 도 이상만 유지해주면 여기에 청벌레 또 있네요. 예, 이렇게 보다 보면은 이 단계요. 이 벌레요. 이건 청벌레가 아니고, 예, 이게 거세미나방 애벌레 같은데, 뭐 어린 게 이렇게 생겼거든요. 예. 그런데 아하, 거시기네요. 지난번에 비 오기 전날 비티제 오고 인상, 아니 저 뭐요, 수용성 칼륨하고 섞어서 뿌렸었거든요. 그랬더니 뜯어먹고 지금 죽어가고 있는 상태네요. 이게 이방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. 힘이 하나 없잖아요. 그러면 딱 또로로 또아리를 틀어볼 건데 트아리, 또아리를 못 틀잖아요. 이 비티제 먹은, 먹고 시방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미생물 농약인 비티제는 비가 와도 뜯어먹기만 하면 죽어요. 미생물 농약이 한 삼 일 동안은 그 약효가 있거든요. 근데 인축에는 전혀 무해 무독으로 나와 있어요. 뭐 잔류 성분도 없고, 그래서 아주 좋은 농약입니다. 이제 바로 죽지를 않아서 좀 그게 흠이죠. 좀 먹다가 죽으니까.